오빠, 언니, 어떻게 오셨어요? 어서 들어오세요.
우리가 여기 온 이유는 너한테 설명해 줄 게 있어서 왔어.
우리 낡은 집이 재개발되어서 집 두 채가 나왔잖아.
그 얘기는 엄마한테 들었어요.
집 이야기를 하자 동생은 기분이 안 좋아졌는데,
오빠가 재개발로 집 두 채를 받았는데 내가 왜 기분이 안 좋겠어?
엄마가 너희한테 두 채 사주셔야겠네.
엄마가 우리에게 1,000만 원을 주셨어. 오빠 새 집이 곧 지어지잖아. 내 남편도 인테리어 일을 하니까 엄마가 우리에게 새 집 인테리어를 해주라고 하셨어.
동생이 서운한 걸 알고 있는 새언니가 카드를 주는데,
나한테 2천만 원이 든 카드가 있어요. 이 돈으로 너희 집도 인테리어 했으면 좋겠어.
우리 집은 아직 살만해요. 인테리어 필요 없어요.
그리고 오빠가 집문서를 동생에게 주는데.
농담하지 마세요. 받을 수 없어요.
농담 아니에요. 받을 자격 충분히 있어요.
옛날부터 넌 희생만 했잖아. 이젠 내 몫을 찾아야 해. 시집간 여자는 흘러간 물이라고? 난 그렇게 생각 안 해.
오빠, 새언니 너무 고마워요.
가족이란 때로는 과거의 상처를 치유하고 서로에게 새로운 기회를 주는 존재입니다. 앞으로도 오빠와 동생이 우애좋게 잘 살기를 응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, 그리고 응원의 댓글 부탁드립니다.